혹시 우리가 돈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이 어쩌면 처음부터 완전히 잘못된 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 등 뒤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타이머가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째깍, 째깍, 그 소리가 들리세요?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통장 잔고를 늘리려고 애쓸수록 그 타이머가 점점 더 빨리 돌아간다는 거예요. 평생 동안 아등바등 모은 돈이 결국 내 마지막 순간을 지키는 차가운 간수 역할밖에 못한다면 과연 그래도 이 게임 계속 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보이지 않는 타이머. 우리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얘기가 있잖아요. 지금 고생하면 나중에 편해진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안다. 바로 그 약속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인생이라는 게 되게 정교하게 짜인 자원관리 게임 같은 거예요. 우리 손에 쥐어진 자원은 딱 세 가지입니다. 바로 돈, 그리고 시간, 마지막으로 건강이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세 가지 자원이 제각각 다른 속도로 움직인다는 점이에요. 보세요. 돈은 나이가 들면서 늘어날 수 있죠. 하지만 시간과 건강은요? 이건 뭐 얄짤 없습니다. 모래시계처럼 그냥 계속 줄어들기만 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계속해서 줄어드는 시간과 건강을 팔아서 돈을 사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 잘못된 방정식이, 이 불균형이 결국 어떤 비극을 만들어내는지 한번 볼까요? 돈 모으는 데는 도가 텄지만 정작 사는 법은 완전히 잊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여기 존 소렌슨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 책의 저자인 빌 퍼킨스의 친구분이셨는데 정말 평생을 검소하고 성실하게 사셨어요. 그리고 아흔이 넘어 돌아가셨을 때 통장에는 수백만 달러, 그러니까 수십억 원이 그대로 남아있었죠. 이 문장에 정말 가슴을 칩니다. 그 수십억 원은 그냥 돈이 아니었어요. 그건 바로 서른 살의 존이 가족이랑 캠핑을 떠날 수 있었던 기회였고, 쉰 살의 존이 새로운 악기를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일흔 살의 존이 좀 더 편안하게 세상을 여행할 수 있었던 그 모든 가능성, 그 자체였던 거죠. 결국 자신의 젊음과 에너지를, 그 생명력을 은행 계좌에 고스란히 박제해두고 떠나신 거예요. 로널드 리드라는 분의 사례는 이걸 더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저축의 왕이라는 별명까지 있었는데요. 평생을 주유소 직원, 청소부로 일하면서 무려 팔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백억에 가까운 돈을 남기고 돌아가셨어요. 대단하죠? 근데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평생을 아끼고 아껴서 백억을 남긴 삶, 그리고 그 돈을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을 위해 아낌없이 쓴 삶. 과연 둘 중에 어떤 게 진짜 성공한 인생일까요? 자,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는 부를 계산하는 새로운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기억 배당금이라는 개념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기억 배당금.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과거에 했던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 경험들이 평생에 걸쳐서 우리에게 행복이라는 이자를 계속해서 지급한다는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 서른 살에 떠났던 배낭여행의 기억은 마흔, 쉰, 예순이 되어서도 문득 떠올리면 미소 짓게 만들잖아요. 바로 그게 기억 배당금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전혀 떨어지지 않는, 오히려 계속 이자를 주는 유일한 자산인 거죠. 이 말이 정말 의미심장한데요. 당신의 돈의 가치는 당신의 나이에 반비례한다. 빌 퍼킨스의 핵심 통찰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천만 원이 있어도 스무 살 때 그 돈으로 떠나는 유럽 배낭여행이랑 여든 살에 휠체어를 타고 즐기는 크루즈 여행이 주는 경험의 질이 같을까요? 절대 아니죠. 결국 같은 돈이라도 우리가 젊고 건강할 때 훨씬 더 큰 가치를, 더 큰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대체 언제부터 저축을 멈추고 본격적으로 인생을 즐기기 시작해야 하는 걸까요? 그 최적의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이 아주 명쾌한 해답을 줍니다. 보통 우리는 은퇴 시점인 육십 대 중반까지 계속 자산을 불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모델에서는 완전히 다릅니다. 순자산이 최고점을 찍는 시기를 사십오 세에서 육십 세 사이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시점부터는 돈을 불리는 게 아니라 쌓은 자산을 경험으로 바꾸는 데 집중하라는 거죠. 아직 우리가 건강하고 열정이 넘칠 때 말이에요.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에드워드 소프가 바로 이 철학을 실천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분은 마음만 먹었다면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딱 멈춘 겁니다. 나 이제 돈 충분해. 내 남은 인생을 왜 통장 숫자 늘리는 데 써야 하지? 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그 시간들을 가족과 테니스와 명상으로 채웠습니다. 그게 훨씬 더 가치 있다고 판단한 거예요. 월가의 또 다른 전설 피터 린치도 똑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마흔여섯, 정말 커리어의 최정점에 있을 때 갑자기 은퇴를 선언해버렸어요. 왜냐고요? 딸들이 커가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고 아내랑 손잡고 산책하는 그 경험 배당금이 앞으로 더 벌 수 있는 수조 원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정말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그 누구의 묘비명에도 사무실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그랬다고 쓰여 있지 않다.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천법이 있습니다. 첫째, 경험에는 일찍 그리고 자주 투자해야 합니다. 둘째, 나만의 순자산 정점을 사십오 세에서 육십 세 사이로 설정해 보는 거죠. 그리고 셋째, 이게 참 인상적인데 줄 돈이 있다면 가장 임팩트가 클 때 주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유산을 줄 거라면 그들이 집 사고 결혼하고 한창 돈이 필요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중반에 미리 주는 거죠.
내가 죽고 나서가 아니라 내가 살아있을 때 그 돈으로 자녀의 삶이 나아지는 걸 직접 보는 기쁨? 그것도 엄청난 경험 배당금이겠죠. 마지막으로 목표는 영 달러가 아니라 후회를 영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 철학을 정말 가장 극단적으로 가장 위대한 스케일로 실천한 분이 바로 척 피니입니다. 무려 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조 원이 넘는 전 재산을 돌아가시기 전에 전부 다 기부했어요. 이분에게는 돈을 은행에 쌓아두는 것보다 그 돈으로 세상을 바꾸고 인류에 기여하는 그 경험 자체가 훨씬 더 큰 기억 배당금이었던 거죠. 말 그대로 모든 걸 환전하고 떠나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최종 대차대조표, 재무제표의 숫자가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를 어떻게 결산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죠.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관심을 기울인 것들의 총합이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를 향해 있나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은행 잔고의 숫자인가요? 아니면 차곡차곡 쌓여가는 경험의 풍요로움인가요? 결국 성공이라는 건, 또 진정한 부라는 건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로 측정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또 깊이 느꼈는가로 측정되어야 한다는 것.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 메리 오리버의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말해보세요. 당신의 단 하나뿐인 이 거칠고 소중한 인생으로 당신은 무엇을 할 계획입니까? 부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반짝이는 눈과 경험으로 깊어진 얼굴의 미소로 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